예, 찰리박 멜로디 기타 3월 16일 수요일 2부 즐깁니다. 아, 그리고 깜장 고무신님, 드럼 악보가 너무 모니터가 작아서 아마 안 보일 거예요. 그래서 그림으로 다시 바꿨어요. <laughs> 예, 이해하시고요. 예, 첫 곡은 바니걸스의 김포공항이네요. <clears throat> G키인데 G키 F키로 해볼게요.
나훈아의 까치가 울면. B 플랫 마이너인데 B 플랫 마이너, A 마이너로 해보죠.
꼬마 인형이요. B 플랫 키인데 남자 키 어디 갔어요? <laughs> B 플랫 키 좀 더 내려서 A키, A 플랫 키, G키, F키.
문줄 안에 꼭 필요합니다. A 마이너인데 D 마이너, E 마이너.
그 다음에 <laughs> 장윤정의 꽃이네요. 요것만 하고 마쳐야 될 것 같네요. 조금 과했는가 봐요. <laughs> 예, 한 곡만 더 하고 내일 하자고요. 괜찮추? <laughs> 아, 꽃 장윤정의 꽃인데요. F 샵 마이너인데, 아니 C 샵 마이너인데 7키나 내려오네. C 샵 마이너, C 샵 마이너, C 마이너, B 마이너, B 마이너로 해보자.
아이고. <laughs> 내일 또 뵙도록 하죠. 예. 죄송합니다. <laughs> 많이 취하네. 아.